Здорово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한국에서 라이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여기가 예전에는 동대문 운동장이었죠. 음, 이쪽에 이제 뭐 러시아 거리 뭐 그런 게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와봤는데, 오늘 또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노라 씨랑 키르기스탄에서 온 누리야 씨랑 이렇게 만나서 이 한국 생활이 어떤지 그런 얘기들 좀 해볼 생각입니다. 여긴가? 음, 안녕하세요. 바로 찍고 있어요.
그래요?
<laughs> 네.
당황했는데
그러니까 아, 죄송해요 늦어서.
중앙아시아 사람 다 되셨네요.
На корейца не похоже, на кыргыза это похоже.
<laughs> 키르기스탄 사람 다 됐어요 지금.
키르기스탄, 아.
어, 분위기가 확실히 한국에서는 많이 볼 수 없는 분위기예요. 지금 여기 어디 키르기스탄, 우즈베키스탄 온 것 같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렇죠. 키르기스탄 맞죠?
아, 나. 네, 맞아요.
어, 저도 키르기스탄에서 지금 한 이 년 반 정도 살고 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지금 비슈케크, 음, 지금 지금도 살고 있어요.
아, 진짜요? 어디서 사셨어요? 아, 진짜요? 어, 어, 아, 진짜요?
저 내일 가야 돼. 예.
어, <laughs> 저 월요일 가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해요. 계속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탄을. 그래서 키르기스탄?
어때요? 어때요? 거기서? 어, 네.
저는 키르기스탄 좋아요.
아, 진짜요?
어. 사실 우즈베키스탄은 제가 왔다 갔다 한 지 얼마 안 됐고, 키르기스탄은 한 이 년 반 정도 살고 있고, 저는 키르기스탄은 살기 좋은 것 같아요, 나는.
음.
근데 우즈베키스탄이 한국 사람들이 더 많아서 음, 그거는 좋은데, 약간 그 менталитет은 저는 키르기스탄이랑 더 맞는 것 같아요.
아, 네. 진짜요? 그 약간 사람들이 이렇게 서버.
<laughs>
맞아요.
어, 그리고
좀 더 자유로운 것 같아요.
맞아, 뭐 약간 그 люди простые.
음.
음.
뭐지?
아,
어디 누리야는 뭐, 뭐 했어요? 세
아, 저는 친구들이랑 그냥 보고 그냥 예.
이거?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뭐, <laughs> 어, 어, 뭐 그냥
아, 그냥 네, 그냥 뭐 바 같은 거 갔어요. 거기서 카운트다운도 했고
킬
저희는 명동도 갔고.
명동?
예.
음.
카운트다운 거기 있어.
어,
어.
여기는 저거였나 보다. 그 뭐 할랄 Новый год. <laughs>
저
맞아요, 맞아요.
누리야는 여기 몇 년 있었어요, 한국에?
저는 거의 삼 년?
삼 년. 아, 그럼 노라도 한 삼 년.
네.
음, 어? Это комплимент, что ли?
나 서비스.
음, 갓
음, 이게 그러니까 음식은 나는 우즈베키스탄이 키르기스탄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음, 근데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게 키르기스탄 사람들은 유목민족이잖아요, 원래
진짜요? <laughs>
네.
кочевники.
네.
음,
그래갖고 음식 문화가 그렇게 원래 없었는데 둔간, 둔간 사람들이 들어와서 많이 이렇게 음식을 많이 해놨고, 근데 우즈베키스탄은 원래 요리를 해먹고 살던 사람들이니까.
음,
우즈베키스탄도 지역마다 약간은 그- 그래도 음식이 다른 것 같던데 그 사마르칸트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맛있어요.
음, 음. 음.
제 고향이라서 그러진 않고.
아, 그래요? 어.
<laughs>
<laughs> 나는 한국 음식이 제일 맛있는데. <laughs>
아니 아니요. 그 우즈벡은 제가 여행 국내 여행을 좀 했어요.
음.
음,
친구들이랑. 그래서 국내 여행을 다니면서 이제 음식을 맛을 보잖아요.
음, 음.
다양한 음식. 사마르칸트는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어.
가보고 싶어요. 저 우즈베키스탄 가본 적 없어요.
네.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저 카자흐스탄 많이 가봤어요.
음. 아, 카자흐스탄은 더 가깝지.
어머님이 카자흐스탄 분이셔.
아, 어쩐지.
네, 그래서,
근데 완전 완전 키르기스탄 사람 같진 않아서 음.
음, 왜,
약간 살짝 루스카 같은 느낌도 좀 있고.
아, 진짜요?
그러니까 근데 카자흐스탄 사람들이 조금 그쪽 얼굴이 더 많아요.
아, 음.
그래서 음.
저 구분이 안 돼요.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사람들이 비슷해요. 비슷하게
비슷한데 어, 비슷한데 조금 달라. 음.
저도 느끼기엔 약간 달라요.
음. 저 어디 같은 학교예요, 둘이?
아니요. 근데 학교 되게 근처.
음, 뭐
저, 저 그 학교 근처에서. <laughs>
아, 저는 경희대 다녀요. 외대, 경, 외대 아니에요?
아니요, 저 외대 안 다녀요.
아니요?
아, 외대 학, 아,
숙대요, 숙대.
아, 숙대,
숙명여대.
네, 네,
숙명여대,
음.
네.
경희대.
근데, 음.
둘- 좋은 학교 다니네, 둘 다.
저 이사 가요. 네,
토픽 뭐 그거 시험 보고 그렇게 뽑나요? 그 올 때?
맞아요. 네. 그리고 둘 다 그 장학생으로 왔어요.
어,
그 지케스라는 그 외국인들한테 주는 그런 장- 장학금.
아, 음, 음. 어, 어, 정부 초청 장학생인가 뭐 그,
맞아요,
네,
그, 둘 다 그걸로 온 거예요?
그거예요. 예.
네.
공부 잘했나 보네, 둘 다.
아니요. <laughs>
이거 먹어볼 사람.
아니요, 드세요.
음, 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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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 есть палочки?
근데 이 그 포크보다 확실히 젓가락이 좀 더 편하긴 해요.
어, 맞아, 맞아. 국수 먹을 때는
음, 저도, 음, 저도 그래요.
저는 집에서도 젓가락으로 밥을 먹어요. 막 얇은 거 잡을 때도 그 포크보다 그거 더, 더
음, 맞아, 맞아. 너무 편해.
맞아, 맞아.
편하죠.
포크보다 젓가락이 편하지. 둘 다 한국 사람 다 됐네.
<laughs>
일단 자, 먹읍시다. 이거 맛있다. 잘한다, 음식. 여러분, 이건 국시라는 고려인 냉면 같은 건데 저 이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저희 키르기스탄에서도 많이 먹어요.
근데 원래 한국에서 이런 거 없죠?
음. 원래는 없죠.
국수,
이거는 그 고려인 분들이 만든 거.
음,
이것도 그렇고 이거 원래 한국에 없었고.
음.
네.
궁금한데 근데 어떻게 이렇게 중앙아시아에 관심을 가지게 되셨?
아, 그쵸.
아, 저는 원래 러시아에 공부하러 일 년 전 교환학생으로 처음에 갔다가 아예 거기서 취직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갔어요. 그래서 거기서 일 년 공부하고 바로 취직해서 일을 하다가 일 때문에 이제 키르기스탄으로 가게 된 거예요.
네.
이 년 반 전에. 그랬다가 지금 또 우즈베키스탄 가게 돼서 왔다 갔다. 그래서
그러면 러시아는 거기 가서 공부하시는 거예요?
음,
아니면
가, 거의 가서 배웠죠. 처음에 러시아 갔을 때 햄버거 주문도 못했어요. 그 가서 맥도날드 거기 가가지고 수업 때 이렇게 앉아가지고 러시아어로 뭐라고 하는데 선생님이 하나도 모르겠어. 뭐라는지 그냥 멍청하게 그냥 삼 개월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근데 이제 따로 공부하고 하니까 조금 그때부터 조금 알아듣고.
아, 근데 발음이 아주 좋아요.
음.
좋으세요.
음, 엄청 힘들잖아요, 저.
그쵸? 음.
노력을 많이 했어요. 혼자 있을 때도 연- 연습 많이 하고.
음,
누리아는 왠지 키르기스탄어 모를 것 같은데. 모르죠?
그런 것 같아요.
조금, <laughs> 조금 알아요.
아, 이거 봐봐. <laughs>
아니, 약간 주변 사람들이 러시아어를 많이 쓰니까 우리는 이래요.
음, 음, 음.
약간 어, 도시에서 살면 키르기즈어를 예, 아-
모르는 사람 많죠.
음,
아예 안 써요.
그래서 저는 키르기스탄에서는 제가 키르기스탄어를 몰라도 다 대화가 되는데, 아니 근데 뭐 저기 어디 뭐야, 뭐 오시 이런 데 가면은 좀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있- 음.
음, 음, 음. 아, 아, 러시아를 러시아어를 다 알아들을 수 있어요.
맞아요. 알아듣는데 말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
네.
음, 음, 맞아요.
음.
저는 반대로 키르기즈어를 다 알아들을 수 있는데 <laughs> 말을 러시아어로 해요.
아, 말 잘 안, 안 해요? 부끄, 부끄러워서 그러죠.
네, 약간 발음이 <laughs> 네, 맞아요.
그, 저 뭐야, 그 악센트. 어.
<laughs> 맞아요.
근데 우즈베키스탄은 우즈벡어를 모르는 사람은 없고 러시아어를 모르는 사람이 그 요즘 꽤 많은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이제 번- 정부에서 일부러 좀 그렇게 교육 정책을 바꾼 것 같은데,
그런, 그런 것도 있고, 또, 좀 나이 있으신 분들은 다 알아들으시는데, 요- 젊은 사람들은 뭐, 잘 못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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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 그 러시아어를 진짜 못해요.
오히려 근데 거기는 한국어 하는 사람들이 많아. 길 가면은 안녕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요?
음,
우즈벡은 영어랑 요즘은 한국어 이렇게 두 개를 많이 배우고
음.
음, 음,
있는 것 같아요.
비슈케크 같은 경우는 러시아 거의 다 하고 오- 반대로 키르기스탄어를 모르는 사람들도 꽤 많더라고 거기는.
네. 음, 도시에서 사는 사람들이 그래요.
그래서 그 이제 학교 때문에 그러죠. 학교 갈 때 그 러시아 클래스 가면은.
예. 음, 그리고 약간 주변 사람들도 키르기즈어를 잘하는 사람 뭐, 어, 없어요. 친구들도 그렇고, 부모- 부모님도 그렇고.
아, 그래요?
<laughs>
음. 어머니도 키르기스탄에서 계속 사신 거예요?
네.
아, 근데 그 나스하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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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만두도 맛있어.
가족, 음,
네, 맞아요.
음. 그리고 이건 중앙아시아식 만두. 되게 이렇게 한국 와 있으면은 고향 음식, 그러니까 거기서 먹던 거 좀 많이 그리워요? 아니면은 생각 많이 나요?
음, 그릴 때도 있어요.
그립기도 한데 한국 음식도 잘 먹어서
네.
음,
한국 음식 아주 잘 먹어요.
<laughs> 저도요.
<laughs>
아, 저는 아무래도 그래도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한식당 가면은 많이 먹는데 거기 그냥 현지식 먹으면은 그렇게 많이 못 먹겠어.
음.
음,
아,
그리고 약간 기름진 음식도 많잖아요.
기름 많이, 그쵸, 막 기름지고 한국 사람한테는 좀 짜요.
그래서 음, 맞아요.
그런 게.
맞아요, 맞아요.
음.
그 칼로리도 높은 것 같아요. 한국 음식보다 중앙아시아 음식이.
음,
왜냐면 한국 음식을 제, 제가 얼마나 많이 먹어도 괜찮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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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지나면 소화가 잘 되고. 근데 우즈벡 음식을 많이 먹어요. 소화 잘 안 돼요. <laughs> 우즈벡 사람이지만.
음,
Потому что здесь углеводы, углеводы, углеводы.
음, 맞아.
음, мясо, жир.
Мгм.
그냥 누리야 지금 비슈케크 간다고요?
마슬라.
네, 월요일 날
월요일 날? 음. 갔다가 다시 오는 거예요?
다시 와요. 아, 저 이제 졸업생이에요.
아,
<laughs> 졸업했어요.
아, 이제 졸업. 아, 그럼 둘 다 이제 졸업할 때네.
<laughs>
어, 저, 저는 원래 일 년 전에 졸업을 했어야 되는데, <laughs> 수련, 수련은 했어요.
네. 아,
음.
이, 일 년 전에.
아,
누리야도 석사예요?
석사.
어. 뭐 여기 계속 있고 싶어요? 아니면은 키르기스탄
여기 계속 약간 취직을 하고 싶지만
어디 뭐 알아본 데나 생각해본 데 있어요?
있어요.
오.
<laughs> 음, 마케팅?
약간 분야가 сфера какая? 아, 마케팅.
약간 뷰티 마케팅.
음,
아. 사람 성향마다 다른데 공부 끝나면은 고향으로 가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고
네.
음,
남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고, 저 같은 경우는 공부 끝나고 거기서 계속 살려고 남은 거고, 그래서 저는 오라 그래도 안 왔어요, 한국에. 그 막 부모님 너무 그리워하고 친구들 막 이렇게 그리워하고 하는 사람은 그냥 가고 싶어하고 다시 고향으로.
좀 그립지만 여기 약간 opportunity가 많아요. <laughs>
음, 그쵸, 그쵸.
저는 그것보다도 약간 이제는 우즈벡 문화랑 저랑 조금 안 맞아요.
안 맞아?
<laughs> 성격이 많이 진짜 네 많이 바뀌었어요.
<laughs> 바뀌었어요?
한국 와서.
음,
그래서 힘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또 우즈베키스탄에서는 한국 회사들이 이제 많은, 많아서 그런 데서 일할 수 있는 게 꽤 많아서 괜찮은데 키르기스탄은 아직 많이 없어요, 한국 회사가.
음,
맞아요.
음,
정보가 계속 바뀌니까 <laughs> 어려워요.
음,
저는 여기서 하루 알바했어요.
음,
죽을 뻔했어요.
음.
<laughs> 제 식당에서 알바 하지 않아요?
음.
<laughs>
그래도 우즈벡
왜?
와,
식당은 중앙아시아 식당은 힘들어요.
힘들어요?
어,
진짜 진짜 많이 해- 다 해봤어요. <laughs> 한국 와서 공장도 해봤고
음,
어.
아, 진짜요?
화장품 공장.
어렵지 않아요?
근데 공장은 돈 많이 주잖아.
어, 그나마 좀 주는데 근데 거리가 있어서 힘들었어요.
아,
그 공장은 대부분 뭐 안산, 수원, 화성 그쪽에 있잖아요.
멀어서? 아, 음,
그래서 거기까지 왔다 갔다 하려면 두 시간씩 하루에 네 시간은 그 거, 거리만 네 시간 걸려요.
아,
음. 여기 한국 살기 어때요? 그냥 일반적인 그 삶, 삶이?
저는 이제 너무 익숙해졌어요. 네, 너무 편해요.
여유 없는 삶.
음, <laughs>
그런 건 확실히 편한 것 같아. 그 이런 뭐 지하철 잘 돼 있고 어떤 시설이나 뭐
음, 음.
맞아요.
화장실 이런 거는 다 막 좋다고 하는데, 아, 근데 비싸가지고.
맞아요.
인프라가 너무 좋아서.
음. 인프라 진짜 잘 돼 있지.
음. 코로나 이후로는 아무래도 물가가 많이 올랐죠.
음.
근데 한국도 그나마 경제적으로 우즈벡보다 좋아서 <laughs> 상황이 그나마 괜찮은데 우즈벡은 한 두 배 정도 올라, 올랐어요, 가격이.
어.
두 배, 세 배 오.
우즈벡이 지금요?
예. 예.
음.
키르기스탄도 그렇고 저도 가서 놀랐어요.
음. 진짜 많이 올랐어요. 한국은 그래도 막 이천 원씩, 뭐 천 원씩 이렇게 올랐잖아요. 근데 우즈벡은 오천 원이었던 것이 이제 가면은 만 원.
아, 그래요? 갑자기 두 배가 올라버렸어.
<laughs> 맞아요. 그렇게 많이 올랐어요.
음,
그래서 저는 항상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월급이 낮은데 사람이 어떻게 생활을
음. 음.
그쵸.
음, 음, 음.
할지 생각하고 있는지 그거 진짜 모르겠어요.
그쵸.
근데 다 잘 살아요, 이상하게. 어떻게?
그러게요.
응.
근데 결혼식도 막 크게 화려하게 하고 돈을 어디서 <laughs> 버는지는 모르겠네요.
다 잘 살아. 응. 맞아.
Кредиты берут, кредиты.
어, 잘 살아.
А, не знаю, вот я честно каждый раз удивляюсь. Я такая: у нас зарплата средняя, ну там, я не знаю, может быть, где-то шестьсот-семьсот долларов, наверное.
Мгм, мгм.
Но чтобы нормально жить одному человеку, одному человеку, да, вот эта зарплата хватает нормально жить. А у человека семья еще.
А е- но если квартира собственная, то я думаю, да, можно жить. Но сколько там аренда примерно?
М,
О, в Ташкенте. Ну, я чуть не потерялся только что.
очень дорого. <laughs>
Но недавно я снимал, ну, квартиру в э, Ташкенте. Еле-еле нашел а, за семьсот пятьдесят, что ли. За там сколько квадратов? шестьдесят квадратов.
거의 한국이랑 비슷한 거잖아요, 그러면.
М.
음.
Ну, в Кыргызстане тоже так же. В Бишкеке.
다?
어.
아, 그, 그, 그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그 러시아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나서
아, 그치, 그치.
아, 맞아요. 그것도 있어요.
네.
러시아 사람이 엄청 많이
그래서요.
맞아요.
왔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많이 올렸대요.
음. 지금 어디 기숙사 사는 거예요? 지금? 둘 다?
아니요, 저 바뀌었어요.
그냥
친구랑 밖에서 살아요.
같이 해요.
아, 그 한국은 얼마나 해요? 지금 사는데? 임대료
임대료는 아무래도 원룸 같은 거는 오십 이상이겠죠?
음,
오십만 원. 근데 보증금이 비싸잖아, 한국은.
그리고 맞아요.
네.
그거는 문제죠. <laughs> 학생들한테는 보증금이 문제예요.
네.
음. 누리야는 어디서 그래?
어, 월세는
음.
친구랑 같이 해서.
팔백. 아니, 팔십, 팔십,
팔십.
음, 팔십.
팔십, 팔십.
여기 있으면서 좀 힘든 점이나 그런 건 있어요?
어, <laughs> 아무래도 가족이랑 떨어져 사는 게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가족은 뭐 그리운 것도 있고 또 가족이 있으면 아무래도 여자들의 막 지원도 가끔씩은 그래도 받잖아요.
음,
제가 우즈벡에 있었을 때는 내가 뭔가를 못해도 잘 안 돼도 아니면 돈이 막 엄마 다 썼다.
음.
그래도 마음 편한 거는 부모님이 있으니까 계시니까 거기서.
아, 부모님 있으니까, 아, 아,
근데 여기는 그거 없잖아요. 혼자 다 그거를 해야 되는 게 조금
아.
그쵸.
음, <laughs> 그것만
나도 найти мужа.
열심히 노력하는 중입니다.
그, 오기 전에 그 오시에서 온, 어떻게 마- 만나게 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지금 한국에 있어요. 근데 걔 영상 나가고 나서 저희 구- 구독자들이 한 몇십 명 연락했대.
네.
근데 그 중에서 한 명을 이제 만났는데, 지금 둘이 사귀고 있고, 결혼까지, 결혼도 생각하고 있대, 지금.
우와.
그래서, <laughs> 그래서 그 켜드리고,
예쁘게 앉아있어.
빨리 빨리 아니야.
응,
<laughs>
그러더라고.